강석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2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요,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마태복음 25장 23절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본문은 달란트의 비유에서 주인이 2달란트를 남긴 종에게 칭찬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내용으로요, 5달란트를 남긴 종에게도 칭찬을 하십니다. 똑같은 내용으로요. 주인은요, 얼마나 많은 양의 달란트를 수익으로 남겼는가를 묻지 않으시고 어떤 자세와 어떤 마음으로 충성을 다했는가에 포인트를 두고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칭찬뿐만 아니라요, 미래에 대한 좋은 약속을 주셨는데요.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맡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작은 일에 충성하는 그 자세는 큰 일도 맡을 수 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모세의 뒤를 이어서 가나안 입성과 정복전쟁과 토지 분배에 엄청난 사역을 감당했던 인물을 기억하십니까? 예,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처음부터 이스라엘의 큰 지도자로 부름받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33장 11절을 보시면요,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 수종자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수종자라는 말은 킹 제임스 영어 성경에는요, servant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종이라는 말입니다. 조금 더 좋은 표현으로는 조수입니다. 여호수아는 처음에 모세의 종으로서, 조수로서 부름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모세의 조수로서 그의 맡은 바 직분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결국 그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한 한 젊은이가 친구와 함께 백화점에 취직했습니다. 이 젊은이는 당연히 경영부서의 보직을 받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친구와 함께 엘리베이터 안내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크게 실망하고 백화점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러나 이 젊은이는 엘리베이터를 안내하면 고객들과 쉽게 만날 수가 있어서 그들의 구매 심리를 현장에서 파악할 수 있는 기회로 알고 즐겁게 그 일을 맡았습니다. 젊은이는 얼마 안 있어서 이 부서 책임자가 되었고요. 나중에는 최고 경영자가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백화점 왕 페니의 이야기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 그것은요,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주어진 작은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영적 생명을 위하여 우리가 날마다 해야 할 작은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는 이 복된 선언을 우리 모두가 다 듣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이 중요한 일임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작은 일들을 충성스럽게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영적인 생명을 위한 말씀과 기도 생활에 늘 깨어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위험한 때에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의 건강과 삶을 지켜주시옵기를 우리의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